키키, 키키, 키키. 우리 키키 그루밍 해가지고 여기가 노래. 손이 아까 보여줘봐. 여기가 노래. 그치? 키키, 키키. 어, 유나, 유나 방해한다 또. <laughs> 유나 왔어. 어떡해, 키키야. 유나 왔다고. 키키야, 어떡해. 키키야. <laughs> 키키야. <clears throat> 키키, 키키랑 놀 건데 유나가 또 왔어요. <laughs> 야, 야, 꼬리 안 치워요? 여보세요. 여보세요. 꼬리 치우시라고요. 유나씨, 꼬리 치우시라고요. 진짜 너무하시네요, 유나씨. 제 앞에서 지금 지 이뻐해달라고. 우리 유나 이뻐해줘? 키키, 우리 유나 이뻐해줘? 음, 예쁘니. 우리 유나 이뻐해줘? 키키도 예뻐해달라잖아. 응? 유나 이뻐해줄까? 키키도 예뻐해달라고. 키키 봐. 키키는 유나가 앞에서 있던지 말든지 예뻐하라는 거지. 꼬리 좀 치워, 안 보여, 엄마. 키키, 키키, 키키. <laughs> 우리 키키, 키키 얼굴 좀 볼까요? 아, 유나 언니. 키키, 유나가 방해해, 키키야. 키키야. 유나야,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 너 정말 그럴 거야? 유나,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 <laughs> 아유, 씨, 키키. 우리 키키랑 놀으려 했는데 유나가 또. 유나, 유나, 너 <laughs> 키키 막 밀어. 이, 좋아. 우리 키키 좋아. 키키 좋아요. 우리 키키 좋아요. 엄마, 엄마한테 부비부비하고 좋아요. <laughs> 그릉그릉 거리는 거 봐. 키키, 키키, 키키씨, 키키씨. 아이고 좋아요, 우리 키키씨. 우리 키키씨 좋대요. 엄마 손.
아이고, 우리 키키씨 엄마 좋아요? <laughs> 엉덩이 팡팡 할까요? 엉덩이 팡팡. <laughs> 키키씨, 아유, 우리 키키씨 너무 좋아요, 엄마가. 유나 언니 봐요. 유나 언니 옆에 앉아있는 거 봐요. 차키. 우리 키키. 좋아요? 유나 언니도 좋아요? 유나 언니 뒤로 이렇게. 어, 우리 키키 소리. 좋아해요. 그릉그릉. 난리 났네, 우리 유나, 키키. 우리 유나 엄마를 뽀뽀할까요? 에이, 예뻐요, 우리 애기. 키키 언니 봐요, 아주 그냥. 필 왔어요, 필. 필 충만. 우리 유나, 유나 봐봐요. 유나 어딨어요? 응? 아이고. 막 들이대서 키키가. <laughs> 귀여워, 우리 키키. 귀여워, 우리 키키. 유나 언니. 유나 엄마 뽀뽀할까? 뽀뽀. 키키 언니 이제 뭐한대? 키키 언니 얼굴 지몸인데? 키키 언니 얼굴 지몸인데? 키키 언니 안녕. 유나 언니, 유나 언니 안녕해요. 유나 언니 안녕. 안녕. 유나 언니 안녕. 안녕. <laughs>